와, 뭔데? 10연승이야, 10연승. 10연승. 와. 잘 보세요. 이게 바로 듀얼이야.
어둠의 사이
듀얼! 내가 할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 뭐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빠밤빰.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다.
내가 할 차례. 간다. 몬스터 효과 배틀이다.
어설프기 짝이 없군.
어설프기 짝이었군.
오픈! 내 차례다. 봐라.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 놓치지 않게 봐라.
봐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마법카드 융합 발동! 나와라
사이버 트윈 드래곤.
사이버 트윈 드래곤 공격!
말도 안
더 높은 곳으로. 존중 따위 없다.
<laughs>
듀얼! 내 차례다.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내가 할 차례야. 간다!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마도전사 베이커.
카드를 산산조각 내주마. <laughs> 차례를 마치라.
덤벼라! 몬스터 효과 발동! 덤벼라! 봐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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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날려버려라! 차례를 마치겠다.
이 녀석, 결투를 계속하자. 드로우! 비비비 계속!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다. 필드 마법을 던져라! 몬스터를 특수 던져라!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배틀이다! 산산조각 내주마!
리액터 따위는 없지.
플레이어를 직접 공격! 자, 네가 할 차례야.
놓치지 않겠다.
친구.
몬스터 효과 발동! 놓치지 않게 바로 이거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용.
몬스터 효과 발동! 어둠의 사이버류다!
이게 어둠의 사이버류다.
마법카드 융합 발동! 나와라 사이버 엔드 드래곤!
사이버 엔드 드래곤.
배틀이다! 사이버 엔드 드래곤! 아, 존중 따위 없다. 나는 오직 승리.
자, 덤벼라.
듀얼! 내가 할 카드 차례를 마치겠다.
내 차례. 좋아.
영용.
죽지 않아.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사이패스! 폭풍 마법 발동! 내 차례는 끝났어.
차례를
이 품속에 있는 드로우! 엎어둔 카드 오픈!
이게 어둠의 사이버류다. 요런
어둠의
듀얼의 세계가 얼마나 듀얼.
듀얼! 내 카드를 다 차례를 마치겠다.
메이더 인류 교사의 드로우요. 나와라!
앤틱기어 와이반.
엔티기어 와이번의 효과 발동!
와이반의 효과 발동.
엔티기어 와이번 공격! 어?
나는 아직 죽지 않아.
차례를 마치죠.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덮.
내 차례군요. 드로우 카드를 더 나와라!
내 차례는 끝났어.
심연에서
심연에서 빛나는 용.
배틀이에요.
지금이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나는 아직 죽지 않아.
차례 내 차례군요.
내 차례는 끝났어.
드로우다.
이 품속에 있는 드로우!
차례를 마치.
내 차례는 끝났어.
드로우다. 오! 마법 기억하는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하겠다. 이 말씀. 오픈 카드를 오픈하겠다. 이게 바로 여본이다. 이 말 잘 봐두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하겠다.
싱크로 소환하겠다 이 말씀.
이 말씀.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이 말씀.
어설프기 짝이 없. 나는 아직 죽지 않아.
차례를 마치죠.
드로우! 이 나의 듀얼이다!
이게 나의 듀얼이다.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
계산대로 나와라.
내 차례는 끝.
이어 와이번
에제 와이바리 효과 발동. 지속 마법 드디어 해치워주겠어요.
품속에 있는 몬스터 효과 발동!
위험하군요. 당신 차례.
존중 따위 없다. 듀얼 내 차례다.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다 차례를 마치게.
내가 할 차례. 좋아, 카드 패스.
네오스 퓨전
간다.
<clears throat> 디시전 가이
카드를
헛수고야, 헛수고야, 헛수고!
몬스터로
헛수고야 헛수고야 헛수고.
엎으면 헛수고야. 이 품속에 있는 이 어둠의 사이버
차례를 마치겠어.
이게 어둠의 사이버듀다.
마법카드 융화 발동! 나와라 사이버 엔드 드래곤!
사이버 엔드 드래곤 멋있잖아. 헬카이저 멋있잖아. 나 이거 등장씬 지금 아니면 볼 수가 없어. 이거는 사이버 엔드는 지금 아니면 등장씬 못 봐요.
배틀! 사이버 엔드 드래곤 공격! 이터널 에볼루션 버스트!
이터널 에볼루션 버스트
좋았어. 네.
내 차례는 끝났어.
몬스터 효과 차례를 마치겠어.
네 품속에 있는 나와 사이버 드래곤!
사이버 드래곤.
내 차례는 끝났어.
좋아, 좋아한다. 똑똑 이거야. 몬스터로 몬스터 효과 내가 이겼어.
산산조각 내라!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몬스터
폭풍마법 발동!
아직이야.
나는 아직 놓치지 않겠다!
넘기겠.
몬스터 효과 발동! 바로 이거 봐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clears throat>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이 녀석 더 어둠의 듀얼!
나하고 내 나와라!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지옥 끝까지 쫓아가주마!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지.
여기서 상대가 도발을 하는데
덤벼라! 몬스터 효과!
난 우습지. 내 패를 보면은 상대가 우습지.
몬스터를 특수 소환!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여기서 상대가 되게 도발을 했는데 나는 솔직히 후주였어.
발동. 몬스터를 싱 몬스터 효과 발동. 어설퍼. 엎어둔 카드 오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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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마법 카드 융화 발동. 나와라 사이버 트윈 드래곤. 패스. 협곡 마법 발동. 악마 같은
<clears throat> 세계의 빛의 기둥.
어둠의 운명 내 차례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너무 완벽하지?
바로 이거야. 몬스터 효과 발동. 알아. 바로 이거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패스. 협곡마 승전.
이런 거야.
듀얼.
<laughs> 아, 감사합니다.
녀석으로 간다. 몬스터 효과 발동.
일단은 메타파이즈인데 메타파이즈한테도 급이 다른 걸 보여주는 거야.
에서 마법 카드 발동. 에서 마법 카드 발동.
시너지가 너무 달라.
내 차례까지 쫓아가지 마.
늪지랑 배부리기가 시너지가 너무 달라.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이게 바로 궁극의 궁극의 패지.
이 수법은 뻔히 보인다고.
지금 사이버류의
몬스터 효과 발동.
거의 완전 궁극의 패.
이 수법은 뻔히 보인다고. 몬스터 효과 발동.
너에겐 다음 턴이란 없다.
어딜 도망치려고. 몬스터 녀석으로 간다. 몬스터 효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상대도 진짜 당황했을 거야.
알아. 몬스터 효과 발동.
뭐 이딴 새끼야 다 있지 이러면서.
알아. 알아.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마법 카드 융화 발동.
봐봐, 이게 진짜 무슨 이런 새끼야 다 있지 이러면서 지금. <laughs>
나와라 사이버 엔드 드래곤.
사이버 엔드 드래곤. 솔직히 이게 나올 거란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상대 입장에서.
배틀 이 목을 악마 같은 다른 세상이 보이지.
사이버 엔드 재밌습니다.
어찌 듀얼 내 몬스터 효과 발동.
<clears throat> 근데 이게 후공에 진짜 세요.
차례를 마치겠다. 내가 할 차례다. 자, 나와라. 배틀이다. 내 차례는 끝이야. 덤벼라. 몬스터 효과 바로 이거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를 패스.
후공 깡패, 후공 깡패.
바로 이거야. 몬스터를 싱 이 마법 카드 융화 발동. 나와라 사이버 트윈 드래곤 동 날려버려라.
악마가 듀얼!
이것도 지금 딱 융합만 뽑으면은 one turn이 나지?
차례다.
여기서
몬스터 효과 발동! 마법카드 융합 발동! 나와 사이버 엔드 드래곤!
이렇게 사이버 엔드까지 뽑아주고
적극 마법 발동!
빡!
악마 같은.